익명을 요구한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중학교 때 수련회에서 있었던 대사건이에요. 음, 산속 수련회장에서 첫날의 일정을 마치고 저녁을 먹기 전 식자재 보관소가 멧돼지 습격을 받아 난장판이 돼 있었어요. 하필 똥까지 싸질러 놓은 탓에 <laughs> 대부분 식자재들을 포기해야 됐죠. 문제는 간식 싸오는 걸 금지해서 먹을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. 결국 선생님들이 산을 내려가기로 했죠. 저희 반도 선생님들이 돌아올 때까지 한 방에 모여서 대기 중이었는데 그때 제가 방구가 마려웠어요. 저는 단짝 친구에게 장난으로 작게 말했습니다. 야, 방구 먹을래? 어? 뭘 먹어? 근데 그때 제 앞에 앉아있던 친구가 갑자기 뒤돌아보며 뭐? 나도 먹을래, 나도! 나도!
먹을래 만들었어. 내가 보기엔 먹을래 만드는 거야.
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웃겼어요. 그런데 조금 더 떨어지는 친구, 다른 친구가 뭔데 뭐 먹는데? 그래서 주변에 다른 친구도 야, 뭐 먹는다고? 야, 넌 내가 전에 가져준 거 알지? 혼자 먹지 말고 나눠, 나눠 먹어. 일이 점점 커졌어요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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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줘. 뭔데? 야, 야, 다 들켰다. 뭔데? 꺼내봐봐. 일단 꺼내봐봐. 치사하게 혼자 먹으려고 그래.
나 나도 줘 나도.
어? 빨리 줘봐. 먹을 거.
아, 나도 먹을래.
저는 순식간에 주위의 애들에 둘러싸였어요. 급기야 한 친구가 손을 들고 <laughs> 선생님이 먹을 거 싸왔대요.
일렀어?
그러자 모든 반 친구가 저에게 달려들었어요. 뭐 먹을 거야? 뭐? 과자야? 먹을 거 뭐 누가 누가 뭐 먹었는데?
어떻게 어떻게? 야, 뭔데 뭔데?
와, 같이 먹자. 뭐 싸왔어?
야, 같이 먹어.
야, 나도 배고픈데. 야, 너 어디 싸울 수가 있어? 굶주린 남중생들은 난리가 났어요. 광기에 가까운 모습에 저는 점점 무서워졌죠. 저는 단지 방구가 마려웠을 뿐인데 그러자 선생님이
자, 이제 조용해! 조용해! 자, 너 나 앞으로 나와봐.
네, 네.
야, 우리 익명이, 우리 익명이가 뭘 싸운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녁을 굶어도 모두가 배고픈 상황이야. 그걸 배고픈 친구들에게 모두 함께 나눠 먹지 않으래?
<laughs> 아니요, 저기 선생님.
그래, 다 알아. 혼자 먹고 싶겠지. 하지만 말이야, 이런 상황일수록 공동체로서 협동해야 되는 거야. 일단 한번 꺼내만 봐. 일단 한번 꺼내만 보렴. 뭔지만 보고 판단하자 우리.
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참고 있던 방구를 소심하게 뽕 절반만 내보냈어요.
절반.
선생님이
너, 너 지금 뭐 하는 거지?
저, 저 그게 그냥 방구 먹을 거냐고 장난친 건데요. 먹을 거 없어요. 그냥 방구예요. 장난친 건데요. 애들이 잘못 들어가지고 그냥 먹을 거 싸왔다 그래가지고 방구예요.
잠시 후 정적 후 모두가 빵 터져버렸어요. 약 일 분간 미친 듯한 웃음 폭풍이 몰아치고 진정하신 선생님이
야, 모두 배고픈데 그거라도 먹자. 다시 껴봐, 다시 껴봐.
그러자 반 전체 아이들이, 아이들이 방구 먹자, 방구, 방구, 방구 먹자.
뭐야?
분위기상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시원하게 빵 꼈어요. 반 전체가 우와 하면 달려들었고 저는 방구 하나로 삼십이 명을 배불리 먹인 기적을 일으켰어요. 아유.
진짜 웃긴다.